2024 한국교회 부활절 연합예배를 섬겨주신 명성교회 당회와 성도들을 대표해서 담임 목사이신 김하나 목사님께서 환영 인사 해주시겠습니다. 목사님 나오실 때 박수로 환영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여러분 너무 흥분하신 것 같아요. 지금 평소에 별로 섬김을 기쁨으로 알고 또 사명으로 알고 열심히 집회를 준비해 주신 우리 모든 준비위원회, 특별히 명성교회 성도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 명성교회는 앞으로도 오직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빛나시도록 낮은 자리에서 섬기는 교회가 되겠습니다. 예수님 다시 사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이 자리에 오셔서 주님이 격려하셔야 되겠지만 한국교회를 대표하는 한기총 대표회장이신 대한예수교장로회 개혁총회 총회장이신 정서영 목사님께서 격려사를 해주시고, 이어서 직전 대회장이시고 기독교 대한 하나님의 성회 대표회장이신 이영훈 목사님께서 이어서 격려사를 해주시겠습니다.